나는 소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집에서 기도하다가 조용히 죽는 것입니다. 길에서도 요양원도 아닌 내 집에서 조용히 하늘나라로 가는 것입니다. 지난주 나는 병원에서 고주파 전극도자 절제술이란 시술을 받았습니다. 숨쉬는 게 너무나 어렵고 아파서 지난 2월부터 외래 진료를 여러 번 다녀온 후 이번에 시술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평일에만 진료를 보는 분이라 큰애, 작은애, 손녀, 손자까지 각각 휴가를 내어 번갈아 가면서 병원을 다녀야 했고 급기야 2박 3일을 입원했을 때는 막내 사위가 입원 수속과 검사, 시술하는 것까지 옆에서 계속 돌보아 주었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필요하다던데 노인을 돌볼 때는 온 가족이 필요한가 봅니다. 시술을 받기 전날 죽은 남편이 내 꿈에 나와 싱긋 웃더군요. 젊었을 때는 그렇게 나를 아프게 때리고 무섭게 하더니 죽고 나서야 철이 들었는지 아이들 4명 잘 키워줘서 고맙다고 꿈에서 그러더이다. 그 꿈이 예지몽인 것인지 감사하게 시술은 성공적으로 끝났고 며칠이 지난 오늘까지도 몸은 좋아지고 있습니다. 퇴원하고 며칠 전에 유튜브를 보다가 요양원 관련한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미래의 내 이야기인 듯 감동스러우면서도 어쩐지 쓸쓸하고 마음 아팠던 그 내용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더불어 요양원에 가지 않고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는 방법 3가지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어느 작은 양로원에서 한 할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간호사들이 할머니의 짐을 정리하다가 그녀가 쓴 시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마음을 움직이는 이 시는 동영상으로 만들어져서 소개되었고 인터넷을 통해서 전 세계로 퍼졌습니다. 간호사님들, 댁들은 저를 볼 때 무슨 생각을 하시나요? 현명하지 않고 변덕스러운 성질과 초점이 없는 눈을 가진 투정이나 부리는 노인으로 보이겠지요. 음식을 질질 흘리고 대답을 빨리빨리 못하냐고 큰 소리로 말할 때면 전 정말 당신들이 좀 더 노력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댁들이 하는 일도 못 알아차리는 것 같이 보이고 양말이나 신발 한 짝을 항상 잃어버리는 노인으로 밖에는 안 보였나요? 댓돌만도 못한 내 몸뚱이에 눈물을 쏟아냈지만 흐르는 물에 감추어져 당신들 눈에는 보이지 않았겠지요. 음식을 나누어 먹는 것이 아닌 그냥 먹여주는 댁들의 눈에는 짐승보다 못한 노인으로 비추어지던가요? 댁들은 저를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나요? 댁들은 저를 그런 식으로 보시나요? 간호사님들, 그렇다면 이제 눈을 뜨고 그런 식으로 절 보지 말아주세요.
이 자리에 꼼짝하지 않고 앉아서 나의 의지는 상실되어 댁들이 지시한 대로 행동하고 나의 의지가 아닌 댁들의 의지대로 먹고 온 몸에 멍이 들어도 아픔을 삭여야 했던 제가 누구인지 말해주겠습니다. 제가 10살 어린아이였을 땐 사랑하는 아버지도 있었고 사랑하는 어머니도 있었고 형제들도 자매들도 있었답니다. 16이 되었을 땐 발에 날개를 달고 사랑할 사람을 만나러 다녔답니다. 20살 땐 평생의 사랑을 약속한 결혼 서약을 기억하며 가슴이 고동쳤답니다. 25살이 되었을 땐 당신들 어린 시절과 같이 귀엽던 어린 자녀들이 생겨났답니다. 30살이 되었을 땐 어리기만 했던 자녀들이 급속히 성장해서 서로 오래도록 지속될 관계가 맺어졌답니다. 40살이 되었을 땐 어리기만 했던 아들, 딸들이 성장해서 집을 떠나게 되었지만 남편은 제 곁에 있어서 슬프지 않았답니다. 50살이 되었을 땐 제 자식들은 직장에서 일하고 손주를 제 무릎에 안겨주면 그때야 비로소 인생의 맛을 느끼는 저 자신을 알게 되었답니다. 마침내 내 옆에 있던 이가 먼저 하늘로 떠나게 되면서 앞으로의 삶을 생각해보니 두려운 마음에 몸이 오싹해졌습니다. 자녀들이 모두 자기의 자식을 키우고 있는 모습을 보고 난 내가 알고 있던 지난날들과 사랑을 한번 생각해 봤답니다. 이제 늙은이가 되었는데 참으로 우습게도 늙은이를 바보처럼 보이게 만드는 것들을 보면서 세월은 참으로 잔인한 것 같다는 생각도 해봤답니다. 몸은 망가지고 우아함과 활기는 떠나버렸고 이제는 무딘 돌이 되어버렸답니다. 이 늙은이 속에는 아직도 어린애 같은 마음이 살아있어 가끔씩 다 망가진 이 가슴이 부풀어 오는 때가 있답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 젊은 시절처럼 사랑도 하고 싶다는 꿈도 꾸어본답니다. 즐거웠던 일과 고통스러웠던 일들을 기억해보면서 난 지금 다시 한번 삶을 사랑하며 이렇게 살아가고 있답니다. 너무 짧고 빨리 지나간 지난 날들을 생각하면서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엄연한 현실을 받아들이기로 했답니다. 간호사님, 이제 눈을 떠 보십시오. 투정이나 부리는 늙은이로 보지 말고 좀 더 자세히 나를 봐주세요. 당신의 아버지는 아니나 아버지일 수 있고 당신의 어머니는 아니나 어머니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가축에게 모이를 주듯 하지 마세요. 그냥 먹고 싶습니다. 멍들게 하지 마세요. 가슴 속에 멍을 안고 떠나지 않게 해주세요. 사는 동안 나의 간절한 소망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걷고 말할 수 있으니 혼자서도 내 집에서 생활할 수 있지만 움직이지 못하거나 치매 등으로 내 정신이 아닐 때에는 나도 어쩔 수 없이 요양원을 갈 수밖에 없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자녀들은 요양원에 보내지 않을 거라고 하겠지만 긴병에 효자 없다고 미래는 모르는 것이죠. 그렇다면 요양원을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지켜야 할 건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마음 건강 지킴입니다. 마음 건강도 몸 건강만큼 중요합니다. 내 마음이 공허하고 외롭고 부정적이고 불만과 투정이 가득하다면 건강한 삶이 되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마음이 들 때, 그래서 나쁜 판단을 하게 될 때를 조심해야 합니다. 어느 식물학 교수가 자신이 키우는 식물 중 두 개의 그룹을 지어 한 그룹의 식물에게는 매일 기쁜 노래와 행복의 말을 해주었고 다른 그룹의 식물에게는 그저 물만 기계적으로 주었다고 합니다. 어느 그룹의 식물이 잘 자랐을까요? 당신이 생각한 그룹이 맞습니다. 바로 노래와 행복의 말을 들은 식물이 싱그럽고 탐스럽게 자랐다고 합니다. 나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잘 살고 있다. 앞으로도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다. 내가 말하고 원하는 것은 모두 나에게 좋은 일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해보세요. 내 마음이 건강해야 내 삶도 건강해집니다. 두 번째는 뇌 건강 지킴입니다. 뇌 건강이라고 하니 뭔가 거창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배우고 익히고 기억하고 쓰고 말하는 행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뇌는 계속 퇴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학생들처럼 매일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직장인들처럼 업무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래된 기계는 녹이 나듯이 우리의 뇌도 점점 노화되어립니다. 생각하는 것을 멈추면 삶도 얼마 지나지 않아 멈춰버릴 것입니다. 독서를 하거나 악기를 배우거나 사람들과 친목을 다지거나 머리를 쓸 수 있는 것은 꼭 하시기 바랍니다. 머리 근육도 계속 써야 단단해집니다. 세 번째는 몸 건강 지킴입니다. 몸 건강은 마음과 뇌 건강만큼 중요합니다. 노후에는 어느 하나라도 놓치면 안 됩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운동을 꼭 해야 합니다. 노후에는 다리에 힘이 없고 힘이 약해지는 시기로 꼭 근력 운동을 해야 합니다. 달리기나 자전거, 등산 같은 운동은 낙상의 위험이 많고 다칠 확률이 높습니다. 제자리 걷기나 스트레칭, 차렷 자세에서 발꿈치 들기 등 근력이 강화되는 운동을 하면 내 몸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특히 골절과 낙상사고가 자주 발생합니다. 높은 침대에서 일어나 발을 디딜 때도 조심해야 하며 화장실을 갈 때도 물기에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조심 걸어야 합니다. 미끄럼 방지 슬리퍼는 필수입니다. 이제 넘어지면 뼈가 붙지 않을 정도로 많이 약해져 있습니다. 항상 조심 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나 자신을 스스로 지키면서 돌보면 요양원에 가지 않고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남은 삶을 살아가길 응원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들 때 정말 힘이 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